동대문구 건강가정·다문화가족지원센터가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세계인의 날 십사 주년을 맞아 법무부가 주관한 정부 포상에서 동대문구 건강가정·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외국인 주민의 지역사회 정착 지원과 사회통합에 공헌한 단체 부문에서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동대문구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이천육 년부터 서울시 최초 시범센터로 선정된 이후 다문화가족사업의 전달체계 역할을 모범적으로 수행해왔습니다. 센터는 다문화가족, 외국인 주민을 위한 복지서비스 이외에도 다양한 사업을 통해 이주가족의 안정적인 정착을 지원해오고 있습니다. 유덕열 동대문구청장은 세계인의 날을 맞아 큰 상을 받게 돼 영광스럽다며 앞으로도 다문화 가족과 외국인 주민의 안정적인 지역사회 정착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사회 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